백이십이 페이지부터 백이십오 페이지 단원 체크 부분 문제풀이 시작할게. 첫 번째 문제 백이십이 페이지 사 번. 그림은 우리나라에서 나타나는 별의 일주 운동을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단 이제 옳지 않은 걸 구하는 건데, 일 번 북쪽 하늘에서 찍은 사진이다. 북쪽 하늘 맞지? 여기 보면 우리나라 중위도 일주운동 그러면서 북쪽 하늘 볼 때, 동쪽 하늘, 서쪽 하늘, 남쪽 하늘 볼 때 별들이 어떻게 보이는지 나오는데, 보면 북쪽 하늘에서 볼 때 이렇게 요 가운데 점이 뭐야? 북극성, 북극성, 북극성을 중심으로 동글동글하게 반시계 방향으로 도는 걸 볼 수 있지. 아까 그것도 지금, 어, 이렇게 별 하나를 중심으로 동글게 돌고 있는 거기 때문에 북쪽 하늘이라고 볼 수 있죠. 다른 거는 동쪽 하늘, 서쪽 하늘, 남쪽 하늘 이렇게 보인다는 거. 북쪽 하늘에서 찍은 사진이 맞습니다. 이 번 별들의 회전 방향은 B이다. 별들의 회전 방향은 아까 봤던 페이지 보면은 별들의 회전 방향은 반시계 방향이라고 되어 있어. B는 지금 시계 방향이지. 반시계 방향은 뭐야? A. 실제로 그래서 답이 이 번이 되겠지. 삼 번 별의 일주 운동은 지구의 자전에 의해서 생긴다. 그쵸? 이건 사실 앞에도 나오지만 겉보기 운동이라고 해, 우리가. 왜 그래? 실제로 별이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지구가 돌기 때문에. 왜 차에 타면은 길에 있는 가로수들이 뒤로 가는 것처럼 보이는 것처럼 실제로 움직이는 건 차지만 가로수가 나무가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지. 이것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지-, 실제로 움직이는 건 지구인데 별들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다. 그래서 지구의 자전에 의해서 생긴다는 거. P점에 있는 별은 북극성 맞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북극성을 늘 기준으로 방향을 잡았던 거지. 각 세타 일과 세타 이가 삼십 도라면 두 시간 동안 노출하여 찍은 사진이다. 앞에 아까 이거 다 구십이 페이지 보면은 나오거든. 지구가 자전을 하는데 한 시간에 십오 도씩 움직여. 그러면 지금 삼십 도라는 건 뭐야? 두 시간이라는 거겠죠. 그래서 이것도 맞는 말입니다. 답은 이 번. 백이십사 페이지 십일 번. 그림은 지구 둘레를 공전하는 달의 위치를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달이 A 위치에 있을 때는 음력 십오 일이다. 아니죠. A 위치에 있을 때는 음력 일 일입니다. 여기부터 일을 시작해서 여기가 십오 일이고 다시 돌아와서 다시 일 일. 이런 식으로 됩니다. B는 초승달, H는 그믐달이다. 우리가 초승달, 그믐달 다 초승달이라고 퉁치고 치지만 실제로는 이름이 다르다는 거. 그래서 실제로 얘가 지금, 어, 삭이죠, 삭.
삭에서 쭉 망, 망, 여기, 이때가 사실 망일 때가 보름인 거죠. 보름달. 이 보름달로 다 가는 과정, 삭에서 망으로 차오를 때가 초승달이라고 하고, 망에서 삭으로 없어질 때가 그믐달입니다. 그래서 B는 맞는 말, C는 상현달로 새벽에 남중한다. C는 상현달이 맞습니다. 상현, 오른쪽에가 이제 빛이, 태양빛이 오른쪽을 비출 때, 이때가 상현이라고 하고, 태양빛이 지구가 봤을 때 왼쪽을 비칠 때, 지구가 봤을 때 그때가 하현이라고 합니다. 아, C가 지금 상현달은 맞는데 틀렸어. 왜냐면 C 입장에서 봤을 때 지구가 지금 이렇게 자전축을 가지고 이렇게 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태양 받을 때가 낮이잖아. 그럼 이렇게 돌아서 갈 때 요 상현을 볼 때는 실제로는 새벽이 아니라 해가 떴다가 해가 질 때야. 그러니까 저녁인 거지. 저녁. 해가 질녘에 남중합니다. 그래서 C, 어, 삼 번은 틀렸고요. 사 번 이는 망으로 보이지 않는다. 땡. 망에서 아까 뭐라 그랬어? 이 망이면서 보름달이라 그랬지. 망은 맞지만 보름달은 우리 볼 수 있죠. 실제로 안 보이는 건 삭일 때. 태양 때문에. 태양빛 때문에 너무 가, 강해서. 태양빛이 너무 강해서 안 보이지만 이건 지금 태양빛을 멀쩡히 받고 있고 지구는 밤이니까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 번 틀렸어요. 오 번 G는 하현달로 저녁 아홉 시에 남중한다. 하현달은 맞지. 여기가 아까 상현, 여기가 하현이라고 했으니까. 근데 지금 지구가 어떻게 자전하고 있어? 요렇게 자전하고 있다니까. 그러니까 하현을 볼 때는, 하현달을 볼 때는 밤이었다가 요렇게 돌아서 해가 뜰 적에 보는 건 거야. 해가 질 적이 아니라 해가 뜰 적에. 그러면 사실 저녁 아홉 시가 아니라 이게 새벽이 되겠죠. 아까 상현달이 저녁이라 그랬으니까. 오 번도 틀렸고 답은 이 번. 십삼 번. 그림은 달의 모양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달의 모양이 변하는 이유와 달 표면의 무늬가 언제나 변하지 않는 이유를 옳게 짝지은 것은? 달의 모양이 변하는 이유는 뭐지? 우리 여기 지금 십일 번에서 봤잖아. 달이 지구 주변을 돌면서 태양빛을 받는 게 그때그때 달라지는 거야. 태양빛을 받는 면이. 즉, 달이 모양이 변하는 이유는 달이 공전하기 때문이죠. 지금 달의 공전 여기밖에 이 번밖에 안 나와 있네. 그럼 사실 답이 이 번이겠지?
끝까지 보자. 달의 무늬가 일정한 이유. 근데 달의 무늬가 보면 지금도 여기 보면 여기에 이렇게 검, 조금 어둑어둑한 게 여기랑 똑같고 여기에 이렇게 어둑어둑한 모양이 여기랑 똑같아. 이건 왜 그런다 그랬어? 그때 설명했지. 달의 공전주기와 자전주기가 같아서 이게 이렇게 한 바퀴 도는 동안 달도 똑같이 한 바퀴 돌아. 이게 틀어지는 동안 달도 계속 조금씩 틀어져서 실제로 지구한테 보이는 면은 똑같은 면만 계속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볼 때 달의 앞면과 뒷면을 나눠. 우리는 달의 뒷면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그래서 달의 공전 주기와 자전 주기가 같아서 그렇습니다. 답은 이 번. 마지막 백이십오 페이지 십칠 번. 다음은 태양계 행성을 두 집단으로 불, 구분한 것이다. 가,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나, 목성, 토성, 해, 천왕성, 해왕성. 이거 딱 봐도 지구형 행성이랑 목성형 행성이죠. 그쵸? 보자. 두 집단의 특징을 비교한 것으로 옳은 것은 일단 첫 번째 일 번 반지름. 지구형 행성, 지금 가가 지구형인 거고 나가 목성형인 거죠. 일 번 반지름. 반지름은 지구형이 작죠. 목성형이 크고. 일 번 틀렸지. 밀도. 밀도를 잘 봐야 되지. 실제로 크기는 지구형이 작고 목성형이 크지만 밀도는 어때? 지구형이 주로 고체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밀도가 큽니다. 이것도 바뀌었죠. 목성형은 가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밀도가 작아. 이 번도 틀렸고 삼 번 위성수 많, 지구형 많다. 목성형 조건 없다. 땡. 지구형 중에 지금 위성을 가지고 있는 애는 사실 지구밖에 없어요. 달. 지구형은 작, 작은 행성이기 때문에 거의 적거나 없습니다. 대신 목성형은 큰 행성들이기 때문에 위성수가 많아요. 목성만 해도 네 개인가 그렇습니다. 틀렸고 사 번 고리. 지구 고리 있습니까? 없죠. 지구형은 고리가 없습니다. 목성형은 있습니다. 사 번도 틀렸고 자전속도. 지구형 느리다, 목성형 빠르다. 가스기 때문에 움직임이 좀 빠른 경향이 있죠. 이거는 정답. 지구는 자전 속도가 좀 느리고 목성형은 빠릅니다. 답은 오 번 되겠습니다. 이상. 얘들아, 너네 다음 주 화요일 날 줌으로 다 같이 화상 책, 화상으로 수업하면서 그때 보자. 그때 너네 궁금한 것들, 이 대단원 태양계에 대해서 궁금한 것들 잘 모아서, 어? 잘 모아서 적어놨다가 그날 물어보세요. 열한 시. 화요일 열한 시에 봅시다.